안녕하세요. 12월 23일 토요일입니다. 벌써 또 일주일이 후딱 하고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지나면 올해도 다 지나가네요. 오늘까지 추우면 내일부터는 날이 풀린다 하니까 그래도 오늘은 좀 덜 추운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겨울이 되어도 아이들은 하우스 안에서는 햇살 받으면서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만물상 대품, 그라시카울, 스쿠베이금, 게리단투스 노바투스, 아가베 티타노타. 아가베 티타노타들은 얼굴이 이렇게 여러 가지입니다. 키아라 스투키 종류인데 잘 물 좋아하고 잘 크는 편이고요. 리치 아이들은 추위에 좀 약하죠. 추울 때 이렇게 추웠던 이런 때에 이 비닐잎을 좀 덮어주어야 할 거예요. 지금 근데 다 지난 다음에 말씀드려서 죄송한데 리치아이금은 추울 땐 좀 약하더라고요. 다른 아이들보다 선인장인데도 약하더라고요. 피그마에아 세레리아, 밑둥 밑둥 나무가 굵어지는 아이. 그락실리우스 실생, 용신목 합식아이. 얘는 보보가오 선인장이라고 합니다. 얘는 덴시플로럼이에요. 하형종이라서 이파리가 이렇게 낙엽이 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도 또 새잎이 하나 붙어 있네요. <laughs> 아주 퉁실퉁실한 게 보기가 아주 좋습니다. 유프로비아 크리스파, 얘는 페라고늄 바쿨리, 귀갑 남봉옥 금입니다. 귀갑 남봉옥 군생, 알스토니들, 실버디카, 엘리펀트라고도 해요. 코끼리 발이라고도 한답니다. 온주카 사각 남봉옥 대품입니다. 반야 남봉옥, 용신목 철화, 이거는 트위스트 선인장, 암보보 벤시스 대품입니다. 무자왕관용도 아주 대품이고요. 얘네는 맥도가리 접목인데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입니다.
멀티피튬, 뒤에 아이는 크리스미폴리움 대품입니다. 만물상인데요. 얘도 대품이죠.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 가스테리아, 빙산, 여긴 정교환을 모아두었습니다. 정교한 대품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들입니다. 정교한 대품, 그리고 여기는 목단 대품 아이들과 조그만 아이들. 목단도 참 좋아해요. 참 귀하고 이런 아이들을 구하기가 쉽지 않아서 참 좋아합니다. 맥도가리 대품, 흑목단 대품 군생입니다. 육두군생. 습지아도 있고요. 그라비폴리아입니다. 얘네는 오소나 헤레이. 오소나 헤레이는 동형종이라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암보보 벤시스 대품아이고요. 구갑룡이 요거는 잎이 이렇게 조그맣습니다. 네, 얘는 잎이 이렇게 크고 좋아요. 예, 다른 종류라고 하더라고요. 구갑룡도 종류가 두세 종류가 있나 봐요. 근데 찾아보니까 정보는 나와 있지 않고 어렵습니다. 운카리나, 슈코레부티아, 피코군생, 이 아이들은 텔레코튼 파니쿨라투스입니다. 얘네도 동형종이고요. 여름에는 이파리가 없이 나무만 남아 있습니다. 얘는 미라블입니다. 미라블 대품아이, 불두옥. 어느새 얘는 또 아펜디쿨라텀은 보관이 꽂혀 있습니다. 누군가가 사가셔서. 얘네는 소인의 모자, 오소나 피그마에아, 에오리스퍼뮴 푸바센스. 이파리가 가상애가 빨간색 라인이 있으면서 하트 모양으로 이파리가 이쁘게 올라오죠.
에오리오스퍼뮴, 맥도가리, 제관금도 많이 컸습니다. 제관금. 이거는 갑자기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네. 큰일 났습니다. 남봉옥금, 담시금, 미하노비치금, 다들 사이즈도 좋고 자구도 많이 달고 예쁘죠. 얘는 트리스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런 이파리가 솜털이 뽀송뽀송한 이파리가 있는 구근 아이입니다. 국수선인장, 투구금, 유프로비아 투각, 유프로비아 투각이라고 하는 누구랑 닮았죠? 괴마옥? 그거하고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소형종으로 크는 아이입니다. 얘는 수자나에입니다. 수자나에도 이 밑에 밑둥 뿌리가 굵어지는 아이입니다. 여기 밑둥 뿌리가 굵어지는 아이입니다. 투구금, 남봉옥금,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 파라독섬도 묵둥이가 돼가지고 얼굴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자, 저희 집 비스피노슘은 아직도 이렇게 새파랗게 이파리가 있습니다. 비스피노슘도 하형종이라서 추워지면 떨어뜨리는데 얘는 아직도 이렇게 새파랗게 있네요. 미라블 작은 아이 중품 멋지죠? 수형? 헤비오금이 뒤쪽에서 아프네요. 여기서 보니까 맨날 앞에서만 봤다가 뒤쪽이 살짝 아팠었네요. 상처가 있네. 얘네들이 잘 크다가도 이렇게 살짝 가는 경우가 있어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잘 봐야 돼요. 한 번씩 돌려보시기도 하고 뒤쪽을 잘 보셔야 돼요. 맨날 앞쪽만 보다가 오, 지금 보니까 뒤쪽에서 상처가 있네요. 자빌리 대품, 제가 갖고 있는 아프리카 아이들 다 보여드렸습니다. 멜로폴리미스금이죠. 참 이제 생각났습니다. 멜로폴리미스금. 얘는 초창기에 처음에 수입 들어왔을 때 데리고 온 아이예요. 지금은 덩치만 좀 커졌습니다. 자구는 한 두어 개 더 달기는 했는데 덩치만 좀 커진 것 같아요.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크리스마스 월요일까지 연휴예요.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기도 즐거운 시간 보낼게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연휴 되세요. 감사합니다.